어, 와씨?
아, 저기도 노출 좀 시켜줘.
아, 그럴 거야.
간접 광고 이런 거.
<laughs> 간접 광고?
본 영상은 광고로 협찬 받았습니다.
다 따랐어, 승민아?
아니야. 자르고 있어.
둘이 몇 달 차이라고?
몇 달 차이지?
잘 먹을게. 잘 먹겠습니다. 아, 그런데 하고 눈 색깔 선호하는 있는 사람.
파란색?
파란색 다 파란색?
오, 이쁘다. 아, 배경이 하늘색 이쁘네.
난 진짜 좋아.
야, 뭐 이거 왜 한 거? 아니구나.
어, 너무 힘들었어. 내가 나 분들 하나 찍어. 내가 찍어.
아니, 얼마 전에 장동윤. 아, 알지.
장동?
아니, 장동이 아니라 장동윤.
장동윤.
없어.
장동윤.
근데 그 렌즈 있을 수도 있어.
백신 먹자 했잖아.
아, 좋은데? 아, 미친 것 같아.
나쁘지 않아.
어, 왜 자기 자기 모습 왜 이렇게 좋아하는 거야? 아니, 이거 도현이 빨리 가야 지금 도현이 단장 중이야.
근데 이걸 너가 입는 게 낫지 않아?
오빠 바지까지 이거 입으면 노래 깔리면서
저 티가 너무 치마 같아.
회색 레이어드가 왜 이렇게 웃기냐?
아, 그니까. 백만 원을?
이? 에?
야, 너 좀더 무게중심 뒤로 와.
아니 근데 잘 찍었어. 내가 그래서 비명 소리만 어차피 나레이션 넣을 거라서. 아, 아,
아니, 신화를 줘, 신화를 줘.
괜찮지 않아?
응.
그 나 하나만 더 원하는 게 있다면 조금만 옆으로 가줄 수 있어?
음.
아, 오케이.
그 가운데. 아, 나 반대로 했어.
자, 이거는 그거 연습하는 걸로.
여기가 먼저야.
이거 망했어.
망했어. 다시 해야 돼. 다시.
확인해보고. 근데 한 가지 우리 틴틴 과자 먹어도 돼.
티닌틴이거든.
시진핑이라고?
예.
아, 저기요.
핑, 시진핑. 이요.
오라이 오라이 오라이.
어, 뭔가 어떻게 뜬 거야? 되게 뭐 개멋있게 떴는데 뭔가.
어떤 거? 카톡?
어, 뭔가 펄럭 이렇게 됐는데.
펄럭.
모르겠어.
우리 집 가는 브이로그 찍자.
오늘 수고했다.
진짜 수고했다.
진짜.
우리 우리 틴틴 용돈 관리해봐.
에이.